그래도 운동을 좀 하셨네요.
어떤 스타일인가요? 이거 좀 많이, 네. 아, 양양 느낌으로, 네.
아, <laughs> 이게 영양 느낌 아닌가요?
저도, 네. 네, 간단하게.
<laughs> 양양. 네, 운동 하세요, 평소에?
느낌이, 네, 형님, 네. 네.
아, 즐겨하고 계세요. 어떤 운동을 많이 하시나요? 아, 러닝 하시는구나.
네네.
웨이트도 해주시고.
네네.
아, 그러면 이제 어떤 보통 목적은 뭔가요? 운동을 목적하시 기능성. 아, 건강.
기능성이랑 건강.
오, 좋네. 뭐 웨이트라면 뭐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어디? 어깨가 많이 말려 계시네요. 네. <laughs> 예. 아, 가슴을.
가슴을.
어깨가 말려 있는데 가슴을. 아, 가슴을 좋아해서 어깨가 말리나 봐요. 기능적인 걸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아니면은 선호 씨가 데드리프트랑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까요?
네. 네네. 그렇죠. 사실 여기 지금 저희가 이제 앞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뭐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좀 기본적으로 좀 했으면 좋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지금 여기 이제 성수 여기 이제 핫플에 와 보니까 굉장히 패션이 지금 아주 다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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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러니까. 예, 예. 네. 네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하체 운동을 안 하시는 분 너무 많아요.
음? 아,
다리밖에 안 보여요. 지금 특히 남자분들 지금, 아니 그러니까 남자분들 다리만 봐요.
자꾸 다리만 보지 마요, 사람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면 너무 하체 운동 안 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그래서 여기서 할 수 있는 이제 데드리프트나 이런 거를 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좋아요. 왜냐면 데드리프트가 일단 기본적으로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기본이에요.
네.
상하체, 우리가 상하체 연결되는 부위를 우리가 발달시키지 않으면 안 돼요. 왜냐면 상체하고 하체가 한 몸인데 이걸 자꾸 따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그리고 또 러닝 많이 하시고 평소에 기능적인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 데드리프트는 그냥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거에 이제 데드리프트는 이제 목적에 따라서 내가 고중량을 할 것이냐, 그리고 그냥 내 기능적으로만 나 어떤 좀 활성화를 주기 위해서 할 것이냐, 목적이 다릅니다. 근데 제가 볼 때 고중량은 안 하실 것 같고요.
네.
그 기능적으로 어쨌든 내가 상하체 밸런스를 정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데드는 꼭 하시길 추천을 드리니까 오늘 한번 제대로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지금 여기 이제 앞에 계신 분들도 꼭 보시고, 네, 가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데드리프트 하세요, 꼭. 네. 네.
그래서 원래 데드리프트 할 때는 바닥이 좀 평평한 곳에서 많이 진행을 하고요.
네. 많이 쏠려 있네요.
여기 지금 이 아디다스 그라운드 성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 감성, 유니크한 감성을 주기 위해서 지금 밑에 물을 깔았어요, 지금.
네네. 좀 쏠려 있어요. 네네. 네.
네.
근데 원래는 이게 좀 이렇게 안전하진 않죠.
네. <laughs> 네네, 그쵸.
지금 바닥이 지금 많이 이렇게 쏠려 있어요, 앞으로.
그래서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네, 그 데드리프트 하실 때 신발은 이렇게 평평한 거 있죠.
아예. 네네. 네, 평평하게 신으시면 좋죠.
네. 아디다스, 네, 이런 걸로, 네, 이용해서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래요.
네네.
제가 요즘 이거 신고 하체하고 있는데 확실히 다릅니다.
네네.
농담이 아니고.
자, 현재 경사가 이렇게 져 있죠?
예.
제가 하다가 앞으로, 예.
<laughs> 그 중심을 조금 조절하세요.
네, 굴러 떨어지면.
예. 약간 역도화 신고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느낌이, 예, 힐이 있는 역도화.
알겠습니다, 형님. 자, 그래서 처음에 일단 다리는 11자로 서시고요.
네. 네.
11자로 서시고, 우리가 이제 엉덩이 있잖아요.
네.
이 엉덩이를 누가 뒤에서 이렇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힌지를 여기를 잡아주시고요.
네. 네.
잡음과 동시에 무릎이 같이 상체랑 같이 내려갑니다. 같이 내려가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예뻐요?
네. 아, 예쁘네요. 네.
어디 가요?
아, 지금 모양이 예쁘잖아요.
여기요?
예, 네, 들어갈 때.
네. 자, 엉덩이가 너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요.
아니, 이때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항상. 네.
이렇게 스쿼트처럼 만든 게 아니라 엉덩이의 높이는 무릎보다 조금 높게.
네. 네.
예뻐요?
아, 예뻐요. 아직까지 예뻐요.
자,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시선을, 고개를 너무 억지로 드실 필요 없고 자연스럽게 바닥을 보고 그대로 그냥 동시에 일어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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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표정은 아무렇지 않게.
네. 허리 너무 젖히지 마시고요.
네.
일어나셨을 때. 네.
자, 내릴 때는 원래는 데드리프트는 내릴 때는 그냥 이렇게 던지면 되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일반 헬스장에서 던지면 이제 관장님이 뭐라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던지는 거 이제 아마 안전을 위해서 아예 고중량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경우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내리는 것도 운동이 되거든요, 사실.
예,
그래서 내리는 것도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허벅지를 그대로 스치면서 올라간 느낌 그대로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예. 그렇죠. 그대로 좋습니다.
이렇게.
아, 이쁘네요. 네, 지금 이뻐요.
네.
예, 그 자세 이뻐요. 자, 예. 아, 신발 벗고. 아, 좋네요.
와, 와, 이거 성수동 스타일인가요?
아, 좋아요. 아, 근데 청바지라서 조금 유연성이 어렵게 나오실지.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예.
예.
항상 이 데드리프트는 들어갈 때 있잖아요. 예, 되게 경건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막 들어가서 막 잡으면 안 되고, 발도 딱 위치 잡으시고, 딱 보니까, 다리가 좀 기시네요.
오, 지금. 네.
팔이 지금 조금 좁으시다. 약간 옆쪽으로 살짝만. 그렇죠. 팔 다 펴시고, 네.
또, 그대로, 둘, up.
아, 좀, 예, 상체가 늦게 올라오시거든요. 살짝.
같이 협응을 해서 같이 올라와야 돼요. 내려갔다 허벅지 치면서 다시 엉덩이 내려가줘야지, 내려가줘야지.
네. 다시 내려보세요. 천천히. 무릎 굽히시면서 살짝.
그렇지.
그렇죠. 자, 여기서, 아니, 내려요.
네, 팔이 놓고, 아예 놓고, 오케이.
데드로. 아, 그렇죠. 완전 내려줘.
놓고 드는 거예요.
땅으로. 네, 자.
자, 힙이 좀 더 내려가요.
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둘, 셋.
자, 거기서. 오, 지금은 아까보다 낫다. 아, 힘 넣고.
오.
오, 좋아요. 다시.
오, good.
내려보세요.
좋아요.
천천히.
그대로 쭉 내려가면서 엉덩이도 내려가고, 오케이.
꼭 잡고. 무릎 굽혀야 돼. 오, 좋아요. 다시. 오, 좋다, 좋다.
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할게요. 어이구, 이거 좋아, 좋아.
오.
좋아요.
자, 양양 스타일로 오셔서.
그렇죠. 네, 어우, 좋아요.
자, 너무 잘해요. 자, 내려가고.
어우, 그래도 이런 착장으로 이 정도면 잘하시는 건데.
너무 잘하는데요?
잘하시는데? 해보셨네, 그래도, 데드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그렇죠.
Up.
다시.
내려가고.
자, 한 번 더 할게요. 힙이 방금도 좀 많이 먼저 올라왔거든요. 자, 가슴 잡으시고, 잡으시고, 같이. 오, 좋다. 아, 좋아. 지금 좋았다. 지금 좋았다. 아, 좋았어요. 좋습니다.
오케이.
내려주세요. 아, 좋으세요. 좋으세요.
와, 네네.
아, 좋아요. 좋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좋습니다.
네.
아니, 근데, 뭐냐면, 그래도 운동을 좀 하셨네요. 이런 운동에 또 그게 뭐냐면 이게 되다 보면은 자꾸 올리게 돼, 사람.
네네.
무게를. 근데 이게 본인이 어쨌든 몇 번 해보다 보면 내 몸에 부담이 되는 안 되는 그 정도 무게가 있어요. 그걸 설정을 잘 하셔가지고 요거는 이제 꼭 항상 넣는다고 프로그램에 넣는다고 하시고 하시면 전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데드 꼭 하세요.
네.
방금 마지막에 하셨을 때가 되게 좋았어요. 그 올라오는 밸런스가 다 맞아가지고. 아시겠죠? 나중에 이제 너무 고중량에서 막 그렇게까지는 뭐 추천을 드리지는 않지만 요 정도는 꼭 하시라. 예, 좋습니다. 아유, 맞습니다.
네.
양양은 언제 가실 거예요?
네네. 아, 그 관계자님, 이따가 좀 옷이 추우실 것 같은데, 뭐 티라도 하나 일단 선물 하나 주시.
아, <laughs> 예. <laughs> 아, 그래야 되겠다, 그래야 되겠다.
예, 예.
아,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예, 이쪽 면에 보니까 좀 깔끔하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